안녕하세요. 오늘은 퇴근하고 돌아온 킴변입니다. 얼른 옷 편한 걸로 다시 갈아입고 돌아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춘으로 돌아온 킴변입니다. 이제 화장을 지울 거예요. 먼저 머리를 좀 묶어줄게요. 머리가 짧아서 잘 안 묶이긴 하는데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갈 거예요. 샘의 힐링티 가든 그린티 클렌징 티슈예요. 제가 수분 부족형 지성이라서 약간 조금만 저한테 피부에 안 맞는 걸 쓰면 좁쌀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순하게 잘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한 일곱 개 이상 썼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laughs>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르죠? <laughs> 제가 별도로 립앤아이 리무버를 안 써서 귀찮은 거, <laughs> 귀찮은 거 딱 질색이에요. 립앤아이 리무버를 안 써서 최대한 클렌징 티슈로 다, 닦아주는 편이에요. 피부가 미세먼지도 너무 심하고 피부가 엉망진창이에요. 대충 일 차로 다 닦았어요. 이렇게 일 차 클렌징은 끝났고요. 어, 물세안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저번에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클렌징 폼이에요. 이거 그때 <laughs> 저희 팬 닉 정할 때, 저희 구독자님들 닉 정할 때 더마 릴리프 모이스처 폼 클렌저로 하자고 <laughs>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너무 웃겼어요. 성분 착하다고. <laughs> 그 정도로 성분이 착한 폼 클렌징입니다. 오늘도 이걸로 해볼게요. 지금 다 써가지고 잘 안 나와요. 꼼꼼하게 잘 클렌징 해줄게요.
진짜 요새 미세먼지 너무 심해서 꼼꼼하게 안 씻어주면 다음날 아침에도 뭐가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꼼꼼하게 클렌징하는 팁인데 여기 헤어라인 있죠? 여기, 여기 정말 잘 씻어야 돼요. 여기 헤어라인을 우리가 평소에 잘 안 씻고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 노폐물이 쌓이면 나중에 탈모로 이어진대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무튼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오늘은 팩이란 걸 해볼 거예요. 제가 이것도 선물 받아서 되게 잘 쓰고 있는데요. 요거 블랙 클레이 마스크, 석고 타입 시트 마스크예요. 딥 클렌징
영양 보습 타이트닝 각질 케어 모공 케어 피지 케어 피부 토너.
seven in one이래요. 또 저는 믿고 사용을 해봅니다. <laughs> 발라볼게요. 구석구석 잘 붙여주고요. 이렇게 하면 짜잔! 토인이 되었어요. 이렇게 하고 한동안 있어줄게요. 팩이 마르는 동안 제가 오늘 혼술할 거예요. 오늘 센치합니다. <laughs> 웃으면 안 돼. 오늘의 메뉴는 베일리스. 오늘 우유가 없네요. 우유 사놓은 줄 알았는데. <laughs> 우유 있는 줄 알았는데 그새 다 마셔버렸나 보네요. 그럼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베일리스랑 우유랑 어, 비율이 몇 대 몇이지? 베일리스 한 일, 우유 한 이, 기호에 따라서 삼 정도 섞으면은 칵테일이 돼요. 그게 바로 베일리스 밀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칵테일이고요. 오늘은 우유가 없으니까. 근데 베일리스가 되게 진한 타입은 아니라서 요거로만 또 가끔 마십니다. 마셔볼게요. 어, 엄청난 잔 없고요. 아, 오늘 딱 우유 있어야 되는데. 뭐 없어도 없다고 술을 못 먹고 뭐 이런 게 있겠습니까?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 자체가 되게 커피 우유 색상이에요. 여기에 딱 우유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우유가 없어서 요 원액으로 오늘은 마셔보겠습니다. 아, 팩하고 있었구나. 마실 수 있지 않나?
아, 아, 맛있어요. 우유가 <laughs> 있으면 딱인데 없어도 뭐 나름 괜찮네요. 근데 조금 세네요. 몇 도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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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친 음주는
뇌졸중, 기억력 손상이나 치매를 유발합니다. 임신 중 음주는 기형아 출생 위험을 높입니다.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에탄올 함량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면은 일반 소주랑 알코올 함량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맛있으면 됐지. 아, 맛있네요. 이제 팩이 다 마른 것 같아요. 팩을 떼고 마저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팩까지 다 씻어내고요. 완전한 자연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요거 아까 아이지아 첫 단계 에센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제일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촉촉하게 잘 발라줬고요. 크림 바를 건데요. 요거는 더마 릴리프 리커버리 크림이에요. 이거 아까 제가 쓰던 폼 클렌징이랑 같은 라인 제품인데 제가 폼 클렌징을 너무 잘 사용을 하고 또 피부에 너무 잘 맞았어서 이번에 요것도 한번 사봤어요. 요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재생 크림. 재생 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프로폴리스 추출물
마데카소사이드, 판테놀.
이렇게 있다는데 피부 재생 능력이 탁월하대요. 저는 재생이 돼야 돼서 요새 잘 바르고 있어요. 재생돼야 돼. 이렇게 크림까지 발라주면요. 완전한 자연인으로 돌아왔습니다. 또 잘 준비를 하고 왔는데요. 벌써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이 넘었어요. 오늘 집에 늦게 들어왔더니 시간이 되게 얼마 안 남았네요. 근데 아까 베일리스 밀크도 우유가 없어서 제대로 못 만들고 이대로 잘 순 없어요. 그래서 오늘 블랑 또 집에서 제가 혼술하려고 사뒀어요. <laughs> 집에 항상 술을 비축해둡니다. 그리고요, 오늘 안주로 이 정체 모를 <laughs> 모양인데 지금 제가 옮겨 담으면서 찌그러졌는데 떡이에요. 제가 떡하고 빵을 너무 좋아한다는 또 사실을 알고 저희 이읍읍 변호사님이 떡을 사주셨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동이에요, 진짜. 저 떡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되게 좋아해요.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그리고 블랑 먹을 건데요. 제가 블랑도 되게 좋아해서 한 보따리 사놨는데, 근데 이게 블랑이 너무 큰 걸 사서 블랑이 되게 꽃향이 난다고 하는데 꽃향인지 뭔진 모르겠는데 맛있네요. 아, 진짜 너무 맛있네요. 음, 오렌지 껍질. 맞아요. 오렌지 껍질 맛이 좀 나네요. 그래, 이걸 먹어줘야지. 먹어야 자지. 에이에스엠알이에요. 먹는데 쩝쩝거리는 거 아니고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제가 이거 블랑도 좋아하고요. 음, 칵테일 좋아하는데 주로 좋아하는 종류가 베일리스 밀크, 깔루아 밀크, 약간 요런 계통 있잖아요. 음, 또 뭐가 있죠? 약간 달달한, 달달한데 마시다가 마시다가 보면 막 기분 좋아. 기분이 좋은 뭐 그런 술? 혹시 술에 조예가 깊으신 분들 추천을 부탁드릴게요. 맨날 마시던 것만 마시니까 잘 몰라요, 제가. 근데 떡을 다 먹었는데 지금 떡을 더 먹어도 될까요? 더 먹고 싶은데. 에휴.
근데 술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무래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술이 많아서 더 가져왔어요. 짜잔. 두 개 더 가져왔고요. 이게 전부예요. 내일 아침밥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미리 땡겨 먹고 있어요. 음, 어쩔 수 없어. 제가 디엠이랑 이메일 등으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일일이 답장은 못 해드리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내용을 다 읽고 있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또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꼭 마련하고 싶어요. 하나 둘씩 제가 영상으로 답변을 드릴 테니까 어, 오래오래 지켜봐 주세요. 근데 제가 받은 질문 중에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어, 킴변님을 보면서 제가 다시 법조인이란 꿈을 꾸게 되었어요. 어, 그런데 제가 지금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하면은 할 수 있을까요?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꿈을 꾸는 게 너무 허황된 꿈은 아닐까요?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저는 되게 감사드리는 점이요. 저로 인해서 그런 잊고 있던 법조인의 꿈을 다시 꾸게 됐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또 한편으로 되게 안타까운 점도 있었는데요. 어, 너무 허황된 거 아닐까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요런 점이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딱 하나예요. 하고 싶은 일에 절대 늦은 시간이라는 건 절대 없는 것 같아요. 음, 물론 그 과정에서 내가 할 수 있을까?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충분히 드는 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정말 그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힘들었어서, 어, 응? <laughs> 뭐야? 술 마셔서 <laughs> 약간 새벽 감성 터지네요. 아, 약간 팔푼이 같아. <laughs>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구나, 음, 누구나 뭔가를 이루려면은 정말 힘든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늦은 시간이란 건 절대 없고요.
어, 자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 해내고야 말겠다는 그런 용기, 요 두 가지만 있다면은 저는, 음, 다른 부수적인 것들은 어떻게든 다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정말 간절하게 원하시면 또 그에 상응하는 노력을 하신다면은, 음, 정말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 과정이 물론 되게 힘들 수는 있어요. 근데 할 수 있어요. 정말 자신을 믿고 조금만 더 용기를 가지고 인내심을 갖고 하다 보면 결국 자신이 원하는 그런 모습이 돼 있을 거예요. 저는 그런 믿음을 꼭 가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 걱정하지도 말고요. 그냥 약간, 음, 조금은 생각 없이 하고 싶은 걸 향해서 그렇게 달려나가는 그런 멋있는 삶을 모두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괜히 센치하게 지금 약간 아까 울컥했어요. 뭐지? 갱년기인가? 이게 알코올의 힘. 그래서 술은 아주 정말 우리 인류의 최고의 발명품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야? 오 도밖에 안 되네. 오 퍼센트, 알코올 오 퍼센트. 오 도? 오 도죠? 오 도밖에 안 되는데 뭐야 이거 볼은 왜 빨개? 어이없네 진짜. 오늘 진짜 블락 맛있다. 맛있다. 아, 자야 되는데 어떡하죠? 하... 여러분, 전 지금 볼터치를 한 게 아니고요. <laughs> 술터치를 했습니다. 지금 오 도짜리인데 지금 저도 어이가 없어요. <laughs> 어이가 없네. 많이 죽었네. 이제 정리를 하고요. 음, 내일을 위해서 또 잠자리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꿀잠 주무시고요. 또 내일 화이팅 하시고 모두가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잘 자요. 안녕. 안녕, 안녕.